신곡 한번 들려주고 가세요.
네?
네.
아, 신곡이요? 나온 지 좀 됐는데.
네. 그래도 들려주고 가세요. 네.
텅 빈 우주에서, 우주 속에서 단둘이 영원히 떠다닌데도 모든 어둠에서 모든 위험 속에서 절대로 널 놓칠 일은 없을 거야. 우주 속에서, 우주 속에서, 우주 속에서 단둘이라면 우주 속에서, 우주 속에서 I will never let you go away.
역시 우주 속에서 노래 제일 잘해요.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네, 공중파에서 처음 들리네요. 네.
네. 아, 그 노래 브이호크도 신곡 나왔잖아요. 네. 한 곡 들려주고 가세요. 네.
어. 야, 궁금한 게 있어. 에, 혹시 밥 먹었어? 에, 만약 밥을 안 먹었다면 나랑 같이 저기 꽃밭에서 벌들이 날아다녀, 나비가 날아다녀. 너에게 꿀을 가지러 왔나봐. 금세 미녀 알아봐나봐. 예.
아, 좋다. 좋아. 아, 궁금한 게 있어요. 파마 어디서 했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휘성 씨와 브이호크에게 소리 한번 치겠습니다. 아, 자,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네. 아, 그래. 역시 너, 아, 나 너무 좋아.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자, 아까 네, 빈복게임 우승하신 네, 세 분 어디 계시죠? 네, 오늘 너무.